안녕하세요. CU점주유튜버 CU멍구입니다. 오늘은 그 상비의약품 타이레놀에 대해서 영상을 찍었습니다. 요즘 그 타이레놀이 구하기 많이 힘든 걸로 알고 있어요. 약국에서는 거의 매진인 걸로 알고 있고, 저희 편의점은 하루에 발주 최대 수량이 세 개예요. 저희 편의점이 이거를, 이거를 일 인 한 개밖에 못 팔게 돼 있잖아요. 이거 만약에 포스기로 찍으면 이 확인 메시지가 떠요. 그 약사법 사십사 조 사항에 보시면은 일 인에게 하나밖에 못 팔게 돼 있잖아요. 만약에 하-, 하나 이상을 팔게 되면 그 과태료가 최소 백만 원 이하로 알고 있습니다. 저희 편의점 하시는 분들 보면은 이거 하나 찍고 다시 재결제로 해가지고 한 번 더 파는 경우가 있는데, 요즘 이 타이레놀 구하기도 힘드니까 그 약사법에 맞게 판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.